안녕하세요. 오늘은 달걀을 이용한 재미있는 실험을 준비했습니다. 여기 두 개의 달걀이 있습니다. 하나는 날달걀, 하나는 삶은 달걀인데요. 이 두 개의 달걀을 어떻게 구분할까요? 겉모습은 똑같아서 구분이 어려워요. 그렇지만 간단한 방법으로 구분할 수 있어요. 달걀을 돌려보면 돼요. 한번 돌려볼까요? 이쪽 달걀을 돌리면 느리게 돌고 이쪽 달걀을 돌리면 빠르게 돌아요. 느리게 도는 달걀은 날달걀이고 빠르게 도는 달걀은 삶은 달걀이에요. 그럼 맞는지 한번 깨볼게요. 느리게 돌던 달걀부터
어.
정말 날달걀이네요. 빠르게 돌던 달걀도 한번 깨볼게요.
응.
삶은 달걀입니다. 달걀이 있는데 삶은 달걀인지 날 달걀인지 구분이 어려울 때는 이렇게 달걀을 돌려보세요. 두 번째 실험. 짜잔! 여기 재미있는 탱글탱글한 공이 있어요. 원래 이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달걀입니다. 달걀 탱탱볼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달걀 탱탱볼 만드는 비밀은 바로 짜잔! 바로 식초입니다.
응.
달걀을 컵에 넣고 식초를 부어주세요.
응.
그리고 사 일 정도 기다리면 돼요. 사 일이 지나면 부드러운 탱탱볼이 완성이 됩니다. 집에서도 만들어서 변화를 관찰하고 만져보며 실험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달걀을 활용한 두 가지 활동 집에서도 실험해보세요.